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태안 저지대 주택 10여 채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집중호우로 물에 잠겼습니다. 장마철 전 주민들이 배수로 개선 등을 요구했지만 별다른 조치가 취해지지 않으면서 또다시 물난리를 겪었습니다.
1일 충남에서 코로나19 확진자 95명이 발생해 일주일 만에 최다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논산 산업단지 기업체 근로자를 중심으로 추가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예산 지역 인력 공급업체에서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군이 코로나19 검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직업소개소 종사자와 근로자 등은 오는 10일까지 의무적으로 진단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충남도의회가 오는 14일까지 임시회를 개최합니다. 의원 5분 발언을 비롯해 도정과 교육행정 질문을 통해 현안을 점검하고 조례와 예산 등 79개 안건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충남뉴스입니다.
저희 충남 뉴스에서는 장마철 전에 태안의 한 저지대 거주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걱정은 결국 현실이 됐습니다.
당시 주민들이 배수로 개선 등을 요구했지만 별다른 조치가 취해지지 않으며 또다시 물난리를 겪어야 했는데요. 태안군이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한범우 기자입니다.
집 앞이 온통 물바다입니다. 물은 사람 무릎 가까이 차올랐습니다. 맨홀이 있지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나뭇가지와 쓰레기까지 떠밀려와 주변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지난 31일과 1일 폭우가 쏟아진 태안의 한 주택가 모습입니다. 물난리 다음 날 텃밭 농작물은 못 쓰게 돼 버려졌고 트럭은 진흙에 갇혀 옴짝달싹 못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집안까지 물이 안 들어오도록 모래주머니로 대문을 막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다며 악몽 같은 순간을 떠올립니다.
아, 잠 못 자서 어저께는 어지러워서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하고 막 이게 지대가 얕으니까 쓰레기가 다 여기로 모이는 거야. 이 오물 쓰레기가 다 모여갖고 장화 신고 빠져가면서 옷 다 버려가면서 그거 걷어냈어요. 기름하고. 그래갖고 어제는 진짜 너무 힘든 하루였었어요.
주택 10여 채가 모인 이곳은 저지대 상습 침수구역. 지난 6월 취재진이 집중호우 대비 상황을 살펴보기 위해 찾았던 곳입니다. 당시 주민들은 태안군이 장마철을 앞두고 정비한 배수로가 제 기능을 못한다며 여러 차례 재정비를 요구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없었습니다.
지난번 살펴봤던 맨홀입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배수로 안은 이물질로 꽉 막혀 있습니다. 주민들은 답답함을 호소합니다.
때도 인터뷰 할 때도 빨리 해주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뭔 일이 또 당해야지만 뭔 일을 하려고 그러지 이런 일이 또 이렇게 당하고 보니까 진짜 너무나 허무하고.
이날 현장을 찾은 태안군 직원들은 뒤늦게 구체적인 상황 파악에 나섰습니다. 이후 기존 배수관로의 문제점을 고치거나 새롭게 배수관로를 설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장 닥칠지 모를 가을 태풍은 다음 주까지 펌프 시설을 설치해 대비할 계획입니다.
유출부가 지금 이제 그 퇴적이 돼서 유출이 지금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좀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그 유출부를 다시 확인을 하고 그게 기존 매설된 흉관을 사용할 수 없을 때는 우리가 새로운 그 관로를 구성을 해서 앞으로는 그 주민분들이 피해가 없도록 신속하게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올 때도 발 뻗고 자고 싶다는 소박한 희망이 현실이 되길 주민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1일 충남에서 코로나19 확진자 95명이 발생했습니다. 지난달 25일 92명이 확진된 데 이어 하루 신규 확진자 수로는 일주일 만에 가장 많은 규모입니다. 지역별로는 천안이 25명으로 가장 많았고 논산 24명, 아산 16명, 부여 9명, 공주 4명 등입니다. 지난달 30일 사회적 거리두기를 4단계로 격상한 논산에선 산업단지 기업체 관련 누적 확진자가 72명으로 늘어나는 등 추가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안에선 자가격리 중이던 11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수도권 확진자의 접촉자 3명도 확진됐습니다. 충남도는 불필요한 모임은 자제하고 개인 방역을 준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천안에서 영업시간을 넘겨 술을 팔거나 영업을 한 노래방이 적발됐습니다. 천안시는 최근 노래방 3곳이 밤 10시 이후에 손님들에게 술을 팔거나 영업을 하다 시와 경찰의 합동단속에 적발됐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업주와 손님 등 17명을 코로나19 방역수칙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천안에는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가 시행 중입니다.
예산군이 인력 공급업체 관계자를 대상으로 오는 10일까지 코로나19 검사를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번 행정명령은 관내 인력공급업체 근로자가 코로나19에 감염된 뒤 추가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해 지역 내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시행됩니다. 적용 대상은 인력공급업체 운영자를 비롯해 종사자와 이용자 등입니다. 군은 검사를 받지 않으면 200만 원 이하의 벌금과 확진자 발생 시 방역 비용을 청구할 계획입니다.
네, 최근 취업 대신 창업에 관심을 갖고 준비하는 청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충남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청년들을 대상으로 창업 멘토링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충남 창조경제혁신센터 특화사업팀 홍정기 전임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충남 창조경제센터 특화사업팀 홍정기 전임입니다.
네, 충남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청년 창업 문제 해결을 위해서 유스데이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죠. 자세한 내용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충남 창조경제센터는 기본적으로 충남 지역의 역량 있는 스타트업을 발굴 육성하고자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 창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실제 창업을 한 청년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을 도와주기 위해 청년 창업 문제의 날 유스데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올해 초 중소벤처기업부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 확산 중에서도 30대 미만의 청년 창업이 전년도 대비 15.5%가 늘었다고 알린 바 있는데요. 이런 청년 창업 붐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기 위해서 저희는 청년 창업자들의 수요에 꼭 맞는 맞춤형 멘토링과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유스데이는 기본적으로 창업과 관련된 애로사항을 겪고 있는 청년들에게 무료로 1대1 멘토링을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센터 자체적으로 각계 분야 약 170명 이상의 창업 전문가 멘토풀을 가지고 있는데요. 신청을 통해 들어온 내용을 반영하여 이에 맞는 최적의 전문가들을 찾아서 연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유스데이 멘토링은 어떻게 신청해야 하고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아주 심플합니다. 저희 충남 창조경제센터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들어가셔서 유스데이 프로그램 공지 내에 첨부되어 있는 신청서 작성 후 담당자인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충남 창조경제센터 인스타그램에도 관련 포스터가 올라가 있는데요. 포스터 QR코드를 통해 저희 홈페이지 공지사항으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신청서 작성 뒤 저에게 메일을 주시면 제가 전화를 드리고 어떤 애로사항을 겪고 계신지 보다 자세히 파악하여 꼭 맞는 전문가분을 매칭하게 됩니다. 유스데이 신청 분야는 창업과 관련된 모든 분야가 대상이 됩니다. 일반 창업 멘토링 및 사업 비즈니스 모델 고도화부터 법률, 규제, 특허, 회계, 노무, 마케팅, 그리고 제조기술 코칭 및 컨설팅까지 전 분야에 걸쳐 멘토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유스데이 멘토링은 저희한테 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신청하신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시면 찾아가는 서비스입니다. 코로나 상황을 고려해 동일 이슈 신청건이 있으면 모이기 어려우니 온라인으로도 멘토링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충남 지역 구석까지 애로사항이 있으신 분들께 직접 찾아가서 현장에서 멘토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사업을 통해서는 어떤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창업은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중요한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충남은 청년 인구 비중 및 수도권으로의 연결성과 개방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청년 창업을 활성화함으로써 일자리 창출과 경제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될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를 위해 저희 센터 역시 지역 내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다양한 연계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저희 센터는 기초지자체와 연계한 사업을 통해 청년 창업 열기를 충남 전 지역으로 확대하고 실질적인 충남 경제 활성화의 밑거름이 되는 일자리 창출에 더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네, 많은 청년들이 이번 서비스를 통해서 창업시장에 진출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홍정기 전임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충남도의회가 오는 14일까지 임시회를 개최합니다. 도의회는 이번 회기에서 국내 기업 투자 유치 촉진 조례안 등 46건을 포함해 예산안과 동의안 등 79건을 처리합니다. 2일부터 3일까지는 의원 12명이 도정과 교육행정 질문에 나섭니다. 자치경찰제 운영과 내포 신도시 통합관리기구 추진 상황, 학급당 인원 조정 등에 대한 실태를 지적하고 대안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충남연구원장 후보자 인사청문 특위를 구성하고 후보자 적격성 여부를 검증할 계획입니다. 지난 5년 동안 충남에서 발생한 화재 건수는 줄었지만 피해액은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충남소방본부가 최근 5년 동안 발생한 화재 경보를 분석한 결과 화재 건수는 12,500여 건으로 26% 감소했습니다. 반면 화재로 인한 피해액은 60%가량 증가해 화재 규모가 대형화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화재로 인한 충남 지역 인명피해는 전국 평균의 절반 수준으로 집계됐으며 사망자 가운데 60%는 주택 등 주거시설에서 발생했습니다.
충청권 4개 시도가 세계 최대 대학 스포츠 행사를 유치하기 위한 국제 경쟁 무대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 1일 충청권 4개 시도에 따르면 대한대학스포츠위원회를 통해 2027 하계 세계대학경기대회 유치 의향서를 국제대학 스포츠연맹에 제출했습니다. 유치 의향서와 함께 대한대학스포츠위원회 위원장, 대한체육회장, 충청권 4개 시도지사 연명서한문을 제출하며 대회 유치를 향한 충청권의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국제대학 스포츠연맹은 내년 1월 복수 후보도시를 사전 선정할 예정입니다. 이에 앞서 충청권 4개 시도는 오는 11월 중 FISU의 유치 신청서에 준하는 제안서를 제출하는데 해외 경쟁도시 상황 모니터링, FISU 주요 인사 접촉 등을 통한 네트워크 구축 등에 나서며 평가에 철저히 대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후 내년 1월 31일까지 유치의향서 접수와 후보도시 사전 선정, 내년 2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는 현지 실사 및 각종 유치 관련 서류 과정이 진행됩니다. 최종 평가 방문은 내년 11월 1일부터 30일까지 한 달간 이루어집니다. 개최도시 최종 선정은 2023년 1월입니다. 충청권의 유치전 상대국은 노스캐롤라이나주로 미국 국제대학 스포츠연맹이 지난 2월 미국 후보도시로 승인했습니다.
국제 스포츠계 인맥과 체육시설 등 막강한 전력을 보유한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를 상대해야 하는 만큼 앞으로 충청권 대학들의 참여 열기를 끌어올리면서 촘촘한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가는 과정들이 이번 대회 유치 성패를 가르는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150개국 15,000명 이상의 대학생이 참가하는 하계 유대회는 2027년 7월 개최 예정으로 유치 시 경제적 파급 효과는 2조 7,289억 원, 취업 유발 효과는 10,499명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청양군의 백제 고분군 유적공원이 조성됩니다. 충남도는 청양군에 조성 예정인 충남소방복합시설 부지를 조사한 결과 백제 고분 4개를 포함해 건축물 188기와 유물 490점 등을 발굴했습니다. 문화재청은 삼국시대에 만들어진 백제 고분이 특이한 방식으로 지어져 역사적인 가치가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충남도는 고분 주변에 보호시설을 설치하는 등 공원으로 조성해 내년 상반기에 공개하고 출토된 유물은 2024년 충남소방복합시설 완공과 함께 전시관을 마련해 전시할 계획입니다. 충남도가 대둔산 등 주요 산에 방치된 쓰레기를 수거합니다. 충남도는 전국 100대 명산에 포함된 도내 6개 산을 조사해 행위자를 찾기 어려워 방치되고 있는 쓰레기 339톤을 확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충남도는 예산 2억 2천만 원을 들여 건축자재와 생활쓰레기 등을 수거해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충남도는 쓰레기를 버린 사람을 적발하면 관계 법령에 따라 조치할 방침입니다.
예산군이 오는 6일부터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을 신청 접수합니다. 국민지원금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을 위로하고 생계를 안정시키기 위해 정부가 지자체와 지급하는 지원금입니다. 예산 지역 대상자는 7만 1천여 명으로 약 179억 원이 지급됩니다. 온라인 신청은 본인 소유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 지역사랑상품권 착 앱에서 가능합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카드와 연계된 은행 창구나 주소지 주민센터로 방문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